Round one, fight!
어우, 잡기. 우와, 오, 잘하시는데? 어우, 잘하시는데요? 예. 이거는 제가 쉽게 할 수 있는 실력이 아닙니다. 자, 어우. 뭐지? 굉장히 수비적이네. 어우, 잘하시는데. 어우, 혹시 <laughs> 야, 잘하시는데요? 예. 압박감이 있습니다. 예. 예, 순간 검은 캔님인 줄 알았어요. 앞으로 안 다가오네요. 응? 뭐지? 어우, 야, 쉽지 않은데요? 하여튼 뭐 더 해보겠습니다. 예. 아카도라라는 분이 제가 방송을 좀 쉬면서 처음 보는 분인데, 이 정도 분이 계셨나요? 예. 자, 하여튼 잘하십니다. 예.
어허. 이거 뭐지? 자, 별인가요? 별이네요. 자, 별이었죠? 스턴치가 찼기 때문에 이거는 맞습니다. <clears throat> 자, 중발로 들어오면 안 되는 거였어요. <clears> 자, 별이죠. 세대 스턴치가 찼기 때문에 별이 놓은 겁니다. 자, 낚시였죠? 오! 오! 야, 이게 맞네. 굉장히 수비적으로 잘하십니다. 이런 분이 계셨나? 예. 자. 오. 자, 오리엔탈님 같은데요. 예. 오.
뭐지? 자, 이건 뽀록입니다. 아, 이건 졌어요, 제가. 이제 하는 실력을 보니까 오리엔트님 같네요. 예, 극방어. 자, 그럼 저도 한번 극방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조이기를 좀 하다가 예, 극방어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달심이 유리해요. 가면 갈수록. 그걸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뭐지? <laughs> 아, 맞았네요. 오리엔트님 같아요. 오리엔트님. 예전에 오리엔트님이랑 거의 예, 하는 방식이 비슷합니다. 아니라면 죄송합니다. 방송 보고 계신데 아니라면. 오.
안녕하세요.
예, 야트님 잘, 오. 아카도라님 되게 잘하시는데요?
태성이 형?
아, 태성이 형이에요?
태성이 형이요?
그래요? 태성이 형, 가일 되게 잘하시는데?
무슨 생각으로 아카도라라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아카도라가, 자, 저 오리엔트님이랑 스타일이 되게 비슷하신데? 예.
스타일이 저돌적이지 사실은.
저돌적인가요? 되게 점프를 안 뛰시던데.
좀.
하여튼 뭐 대전이 왔어요, 저한테. 자,
네. 저는 안 붙겠습니다. 자, 다들 반갑습니다.
예.
문다방님, 림파이터님, 클릭님, 정규맨님, 스타트캐님, 디카님.
네, 가일만 하시나요? 원래 저기, 예.
이것저것 하죠. 메가데스님이 아니고 메가햄투님. 야님도 들어오셨는데 처음 뵙네요. 야님 반갑습니다. 개인적으로 키덜트 대디님의 성장을 높이 평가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어허.
추임새 없이 잡아 제끼는 거 너무 멋있어요.
그런가요?
네, 장계프.
애드립도 원래 추임새 없이,
그렇죠. 우리 한방다이는 오늘 못 오신다고?
예, 좀 바쁜가 봐요. 어우, 이거 하시고.
이원희님 반갑고요. 우리 골키퍼님.
김세비님?
예, 맞아요. 그분 맞대요.
성일이 형, 성일이 형, 김세비, 김, 형, 근데 김성일로 들어오든가 세비로 들어오든가 해야지 김세비 뭐예요, 진짜.
<laughs>
<laughs> 아이고.
예, 제가 뭐 김메가로 들어오는 거랑 거의 비슷하겠네요.
<laughs> 그러니까 지아트? <laughs> 재밌다. 제주양 씨 들어오셨고 또리클라스님 들어오셨네.
자, 어우, 좋아요. 자,
저기래. 가일이 좋아 형이래.
아, 그래요?
그렇다는데?
그래요? 아, 좀 전에 가일이 좋아요 그 본캐가 있었는데 왜 그걸로 안 하고? 예.
우리 악질님, 모선129님, 우리 악질님도 많이 성장해갖고 C급 달았어요.
가일이 좋아님이요? 아직 익숙하지는 않았네요. 예. 가일이 좋아님이랑 하면은 훨씬 더 잘하십니다.
네.
정인에서 하시면.
그러니까 은퇴 후에 이제 다시 궤도에 올라오기 직전에 이때 안 잡으면 여러분들 못 잡는다고 보시면 돼요. 이때 잡아야 돼요. 예. 저분이 적응을 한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대부분 팟캐 회원들 포함해서 정인 회원들까지 포함해서 아주 죽어 나갈 겁니다, 분명히.
자, 저도 정인에서 정말 혈투를 많이 벌였습니다. 자, 아직 근데 지금 예, 옛날 실력의 그 어우, 어허.
그렇죠. <laughs> 얍세비보다 낫대 김방다이가. <laughs> 얘 김방다이야 씨. <laughs> 네, 김방다이님 이따가 술 취해서 들어오세요 한번.
<laughs> 자, 아이고. 야, 근데 아카도라님 말고 아까 S 어쩌고 그 하는 그 아이디가 있었잖아요. 그거가 본캐인가요? 이게 본캐인가요?
이거는 어쨌거나 태성캔 아이디고요.
지금 같이 계신 건가요? 천안에? 아닌가?
같이 있대요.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거의 패밀리지 뭐.
자, 이제는 뭐
자, 5인 이상 집합 금지기 때문에 검은캔,
어허.
가이리조와 태성캔 그리고 투산 형까지 4명이서 이렇게 모이고 있어요. 그래서 저기 충남의 왕자 이성근이가 같이 못하고 있죠. 5인 이상 집합 금지기 때문에.
어허, 야, 나이스. 자, 이거를 딱 보고서 알았어요. 예. 자, 약손 때리고, 예.
플레이 스타일이.
아, 네. 자, 반달 나옵니다. 예. <laughs> 제가 너무 대놓고 들어갔죠?
네, 대놓고 들어갔네요.
자.
야, 어저께 메가엠티님한테 또 발렸는데, 아니, 영상을 제가 한 번 지고 한 번 이긴 영상을 올리자마자, 아, 이게 무슨 말이 되느냐, 죽여버리겠다 하는 식으로 들어와셔갖고 저를 죽여버렸어요, 메가엠티님이. 제가 그 심리를 압니다. 이제는 내가 널 넘어섰는데 네가 그런 영상을 올려? 죽이겠다! 이런 뜻이 아니었습니까? 메가엠티님 해명을 요구합니다. 빨리요. 아니라고요? 아니라고 이렇게 예의 있는 척하는 것도 보기 싫으네요. 네. 메가엠티님의 진심을 알았어요. 어우, 야, 저거 맞는구나. 영상이 재밌긴요. 50회도 안 나왔는데 지금 <laughs> 뭔 소리야. <laughs> 응? 여러분, 응? 류아켄의 차이점이 9,000회를 찍은 마당에서 50회가 말이 됩니까?
자, 어우, 쉽지 않아요. 자, 역시.
저 가일은 정인 가일의 쌍두마차, 검은캔과 가일이좋아 이렇게 두 명이서 쌍두마차거든요. 근데 이제 말하자면 은퇴한 지 너무 오래되셔갖고 아직까지 적응기. 지금 붙으세요, 여러분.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 이길 수 있어요. 나중에 적응하면 못 이겨요. 정인 사람들도 못 이기고. 너무 띄우는 것 같다고요? 띄울만 해요, 저 형은.
예, 인정합니다.
그만큼 엄청 잘합니다. 네, 그만큼 엄청 잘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아직 <laughs> 적응이 안 된 그 정인 멤버를 보고서 이렇게 판단을 하실 수도 있는데, 아, 너무 이렇게 같은 정인이라고 오버하는 게 아니냐 그럴 수 있는데, 자, 어허.
방송 중 굳이 말하면은 지금 여기서 날고기는 정의 멤버들 있죠? 다 트라우마가 있어요, 저 가일한테. <laughs> 그렇게 얘기하면 돼요. 누구나 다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저 가일한테 당해가지고. 당연히 저 포함.
아, 근데 자, 방송 키고 정인 멤버랑 하게 될 줄 몰랐네요. 그것도 명현이 형이랑.
<laughs> 그러니까.
자, 이거 가벼운 마음으로 했다가 이거, 잠깐, 지겠는데?
저 역치기를 했어야.
와, 졌어. 자, 지금 아트님 지금 화면 공유를 안 했기 때문에 시간이 안 맞아요.
아, 상관없어요.
안 맞아요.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예. 아니, 제가 상관 있어요. <laughs> 자, 농담.
아, 그렇구나.
아니. 자, 농담입니다. 자, 제가 이어서 해야죠.
아, 저도 방송용 아이디로 다시 들어와야겠네. 촉촉이는 방송용이 아니기 때문에 로그아웃하고.
아, 그거는 좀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왜요?
아, 그러니까 제가 영상을 나중에 올려드리기가 조금 그래요.
왜지?
예.
저는 그 화면을 좀 넓혀갖고 그거를 배제하고서 영상을 올렸어요. 그래서
아, 그렇게?
방법이야 있죠. 예. 자, 저는 오늘은 핫도그 아이디로 들어갈게요. 핫도그. 저는 아이디 3개를 성장시키겠습니다.
어우, 반달. 아, 역시.
예, 성일형, 기세병 반갑습니다. 아이고, 이런. 아니, 저기 조이스틱이 올 때가 됐는데? 저 형? 아, 저기 세비님을 얘기하자면 세비님이야말로 한 15년 동안 게임을 못 하시고 있었어요.
어우.
금산에 인삼하시거든요. 근데 예전에 15년 전에 바바전의 최강자라고 불리면 저 세비님이었어요. 바바전의 최강자. 물론 이제 10년 넘게 안 하셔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자, 어우.
쉽지 않습니다.
그러네요.
예. 좀 알려주시지. 자.
자, 세비 형 아직 스틱 안 왔죠? 스틱이 왔는데 이제 감이 안 왔어. 이제 아직까지. 봐요. 이제 스틱은 왔는데 감이 안 왔어. 그러겠지 이제. 저기구나. 경수 형하고 세비 형하고 알겠구나. 자, 어웨이님 어떻게 읽어야 드려야 되냐? 어웨이 경수 할망구 권님 어떻게 읽어드려야 돼? 자, 오늘도 메가님한테 도전하겠습니다. 메가님한테 류로 도전하고 가일로도 도전하고 열심히 도전해갖고 메가님이, 아니 저기 햄튼님이 메가님 실력까지 올라오기를 빌어보면서. 네, 어웨이님이 경수 형님 맞아요. 네.
오. 아, 중발이 안 나갔네.
그래서 제가 나중에는 류하고 가일로 절대 상대가 안 될 때쯤 되면은 그때부터는 바이슨 연습이죠? 햄튼님? 그때부터는 바이슨 연습이에요. 잠깐 저 전화 한 통 받고 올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오! 와, 쉽지 않았습니다. 역시. 아이고.